안녕하세요, 여러분. 중년의 건강 파트너, 건강은 늘 도망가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정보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진단을 받으셨거나 위험 단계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음식 세 가지만큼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도 반복해서 경고하는 고혈압, 당뇨를 악화시키지 않기 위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세 가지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. 건강은 늘 도망가니까 우리가 먼저 지켜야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첫 번째, 짠 반찬류와 국물 위주의 식사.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반찬, 바로 젓갈, 장아찌, 그리고 국이나 찌개 같은 짠 음식들이죠. 그런데 이런 음식들에는 나트륨이 지나치게 많이 들어있어서 고혈압과 당뇨 두 질환 모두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지나친 염분 섭취는 혈압을 즉각적으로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켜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. 당뇨 환자에게도 짠 음식은 위험한데요. 짠맛이 강한 음식은 종종 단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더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어 전체적인 식사량이 늘어나고 혈당 조절에도 불리하게 작용합니다. 게다가 짠 국물까지 모두 마시는 식습관은 체내 나트륨 농도를 높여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부종을 유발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의사들은 늘 강조합니다. 간은 입이 아니라 심장이 본다고요. 짠 음식은 가능한 한 줄이고 국물은 되도록 떠먹지 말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커피 믹스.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? 하지만 믹스커피, 특히 설탕과 프림이 들어간 커피 믹스는 당뇨 환자에겐 아주 조심해야 할 음료입니다. 믹스커피 하나에 들어있는 당류와 포화지방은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게다가 커피는 습관처럼 자주 마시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혈당이 계속 자극될 수 있습니다.
당뇨 환자에게는 이런 혈당의 어, 반복 자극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. 또한 프림에 포함된 트랜스 지방은 혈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죠. 혈압이 높거나 혈관이 약한 분들에겐 이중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카페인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블랙커피나 보리차, 옥수수차 같은 대체 음료로 바꿔보는 것이 좋습니다.
세 번째, 과자류와 제과류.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스킷, 크래커, 파이류, 케이크 등은 고혈압과 당뇨 모두에게 매우 해로운 음식입니다. 이런 제품엔 정제된 탄수화물, 설탕, 트랜스 지방이 복합적으로 들어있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혈관에도 큰 부담을 줍니다. 문제는 이 음식들이 달콤하고 바삭한 식감 때문에 쉽게 중독되듯 자주 손이 간다는 점입니다. 한 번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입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먹는 습관이 들면 혈압 조절은 물론이고 인슐린 기능에도 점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간식을 꼭 먹고 싶다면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혹은 삶은 고구마 같이 당지수가 낮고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음식 혹시 그동안 무심코 자주 드시진 않으셨나요? 식습관 하나가 건강을 살리기도 하고 또 반대로 망치기도 합니다. 특히 고혈압과 당뇨를 이미 앓고 계신 분들에겐 하루 한 끼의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건강은 늘 도망가니까 우리가 먼저 한 발 앞서가야죠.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피해야 할 음식은 확실히 끊고 건강한 식탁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지인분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건강정보 가장 먼저 챙겨드릴게요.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가장 먼저 챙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